칠명입니다. 지금 좀 지금 좀비 시티가 나타났습니다.
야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오케이, 오케이. 야, 경찰서, 경찰서. 응, 응, 응. 응, 한 대 때리고 가게. 응, 너도? 아니, 뭔 생존자가 뭔 군인이냐.
오!
야, 야, 문 닫으면 어떡하냐.
<laughs>
오케이, 오.
오! 야, 잠깐, 나 이거 방탄조끼 내가 갖는다. 장착. 오, 깜짝이야.
야, 죽여, 죽여.
야, 야, 얘 뭐야? 야, 문을 왜 열어?
아니, 쟤가 열었어, 쟤. 그 대머리 빡빡이. 아, 죽어, 죽어, 죽어. 아, 렉 걸려. 응. 응. 오케이, 오케이. 죽여, 죽여. 야, 얘네를 그냥 총으로 쏘면 되잖아. 어. 응. 먹을 거, 먹을 거. 진라면? 오케이.
나 우리 이제 집 파밍할래?
지퍼민, 나 이거 총알 좀 먹고.
뭘? 아, 문 열지 좀 말라고.
어, 진짜 트롤!
<laughs> 잘 죽어.
야, 꼬치, 아니, 꼬치래. 그 궁뎅이를 때리면 어떡하냐.
야, 가자, 우리 집 파밍하러.
음, 어, 이쪽이 어딘데?
뛰어! 야, 이쪽으로 와. 이쪽, 이쪽. 그냥 문 열어, 씨. 문 닫아.
응. 오케이, 야, 여기 물 있다!
아, 문 열지 마.
누구 왔는데? 그거, 응. 어? 그거. 뭐야, 샷건 있어!
야, 쟤, 쟤, 걔가 거기 갔다 왔다.
어디?
쟤 거기 있잖아.
거기 어디?
군대.
아.
이 층으로 올라가. 야, 여기 삼김 있다.
어, 뭐야.
초콜릿이랑.
좀비, 좀비, 좀비.
오씨! 좀비, 씨.
오케이. 어! 어!
뭐?
이 사람 죽었어!
어? 야, 너, 너 어떻게 됐는데?
몰라, 나도 얘 죽었어.
어, 뭐야?
어, 야, 나 좀비 되기 직전이다. 여기.
먹어, 이거.
야, 나.
진짜 또, 나 오퍼. 오, 씨야, 또 충전기 어딨냐?
왜?
오, 씨야, 또 충전기. 오퍼, 오퍼.
나 여기, 여기. 아.
야, 박주원, 이리로 와.
응, 응.
야, 기다려봐.
어?
내가 진라면 줄까? 아니, 신라면 줄게.
신라면?
자. 야, 이거 먹어.
잠깐만, 나 이것 좀 먹고. 냥냥냥. 아, 나 진짜!
주원아, 주원. 얼른 저쪽 방 이동.
어? 어.
야, 이거 내 좀비인데? 이거 난데?
아, 그래?
이쪽으로 오지 마. 저쪽으로 이동.
오늘 잼바.
이쪽으로.